결제 예, 올려주세요. 예쁘네. 오늘은 친한 형 작업실에 놀러 가려고 나왔습니다. 작업실의 첫 방문이라 이런 화분도 샀어요. 날씨가 되게 좋네요. 약간 덥기도 하고요. 전화해봐야겠다. 도착했는데 전화를 안 받네요. 이게 뭔가요?
<laughs> 졸았어. 엄청 졸았어.
형 얼굴 안 나오면 안 되죠?
어, 괜찮아.
너 얼굴 나와도 돼요?
사람들
왜 형밖에 없어요?
지금 아직 안 오셨어.
신기하다 형. 미술 작가의 작업실입니다. 그림을 대신 그려주는 기계예요. 맞죠 형?
어, 맞아.
목공소 같네, 목공소. 흔히 생각하는 작업실이 아닐 거라 아마 다들 생각할 거야. 그쵸? 캔버스는 하나도 없는. 이게 현대미술인가? <laughs> 와, 형 진짜 도구 진짜 많다. 이거 다 산 거예요?
아, 이게 샀다기보다 그냥 모아섰어.
그러니까 한 번에 사진 않았고 하나씩 하나씩. 이런 거 진짜 간지난다. 이런 거. 마키타?
이거 판 작은 거.
와, 형 이런 드릴은 얼마예요?
글쎄, 모르겠다.
왜 몰라? 되게 좋아 보인다. 와, 비뚤.
그거랑 그 옆에 있는 거 두 개랑 해가지고 아마존에서 샀어. 270인가?
작가들은 아마존에서 삽니다.
50 정도 됐어.
이거 불 안 꺼져 형.
어?
불 안 꺼져요. 저절로 꺼져 나중에? 아, 꺼지네. 와, 촌스럽다. 이런 것도 모르고.
돈 줬다.
<laughs> 이거 간지난다. 이거 간지. 눈에 먼지 들어가지 말라고 쓰는 거죠.
어.
이거 간지인데? 형, 물티슈 열어놓으면 물 다 날라가요.
<laughs> 이미 다
아, 이 형이 전시가 계획돼 있다가 코로나 때문에 지금 잠정적으로 연기됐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띵가띵가 하고 계십니다. 이게 다 형이 만든 거구나, 이 대가.
어, 어.
와, 이것도 형이 만들었다고 그러면?
응.
대박이다. 작업대잖아 이거는. 이거 진짜 살려면 비싸지 않을까요?
이거는 모르겠다. 산다기보다 그냥 거의 다 만들었을 텐데.
아, 사람들이 다 만들어 쓰는 거예요? 아,
작업하시는 분들 다 만들어 쓰지 않나?
이런 느낌 좋지. 약간 옛날 미술실 느낌.
그치. 코팅잖아.
그 느낌이 좋긴 해. 작가님께서 작업을 시연해 주십니다. 아이고.
간지. 무슨 007 영화 같다, 형. 와. 신기하다. 이걸 혼자 다 만들었습니다. 대단해, 진짜. 약간 이런 감성이 멋있는 것 같아.
응, 맞아. 좋아해, 내가 이런 감성을. 저 밑에 꽂으면은 페인트가 내가 빼놨어, 페인트.
이게 펌프 번호인 거네요. 펌프 번호.
응.
이게 다 painting이 되고 있는 겁니다.
문 좀 닫아줄래?
아, 네. 오, 우리 불광천보다 더 깨끗한 것 같아.
여기 밑에 잉어도 살아.
불광천도 잉어 살아요, 형.
아, 그래?
아, 꽃냄새 되게 좋다.
그지?
꽃이 보이시나? 형의 이 남방 셔츠랑 아주 잘 어울리네요.
그래? 내가 좋아하는 패턴.
아, 알고 있어.
페이즐리.
뭐라고요?
페이즐리.
페이즐리?
내가 되게 좋아하는 패턴이야.
약간 아메바 같은. 형 맨날 옛날에 그지? 이케아 가서 침대보도 이걸로 샀잖아요.
어, 맞아. 어, 맞아.
나는 왜 그때 그냥 네이비 단색 샀는데 형은 그 화려한 걸 사더라고.
맞아.
그래서 아, 되게 섹시한 남자구나. 걸어서 지금 수유 다 왔다는 소리만 지금 10번 들었습니다. 곰탕, 곰탕. 냉면도 있고. 신발 벗으면 되네? 고기 찍어 먹는 거죠, 이거. 김치. 이거는 열무김치. 고기 찍어 먹는 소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김치.
이거 아빠가 타던 차인데,
네. 되게 관리를 엄청 잘하셨다.
진짜 깨끗하게 타셨어.
진짜 깨끗하다.
이거 거의 한, 언제 샀지?
새 차 같은데?
2004년에 샀구나, 이거.
와, 16년?
어.
이거 떼주고 싶다. 아, 뜨거워.
내가 요즘에 2000년대 음악을 듣고 있어.
<laughs> 김동률 좋죠.
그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뭐 먹을래? 아니, 아이스 아메리카노 2개랑. 네.
아유.
찍힌다. <laughs>
<laughs> 안 보여.
어? 고양이다. 고양이 지나갔다. 들고양이다.
커피도 맛있다.
포크가 귀여워. 컵색도 예쁘고 포크도 예쁘네.
아이고. 찍어도 일단은 편집하기 전에 그 찍는 영상이 이뻐야 된다. 내가 나레이션을 적고 나레이션을 내가 글로 적고.
어디 가니?
아까 그 오리 새끼를 잡아먹는 거 아니야?
유유자적. 오늘 되게 오랜만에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저만 즐거운 시간이었나요? <laughs> 시간이었나요? 아무튼 형 빨리 전시하시길 바래요. 전시 때 영상을 또 찍으러 갈게요.
도로에서 동서북로 29길 방면 우회를
감사합니다. 갈게요, 형.
조심해서 가.
다음에 봬요. <laughs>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 다음에 또 봬요. 의뢰하고 싶은데 진짜? 잘 만들었다.
아유,
바퀴도 달려있고. 돈 받으면 얼마에 받으실 거예요?
이거?
네.
그래 받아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생각하셔야지. 잘 만들었는데.
이걸 왜? 이걸 누가 사?
나 같으면 살 것 같은데?
왜?
되게, 되게 튼튼하다.
아, 이거 튼튼하지?
이게 나무가 무슨 나무예요?
이거? 스프러스.
말해서 모르겠다. 스프러스?
그냥 구조목이야, 구조목.
그죠 뭐. 되게 마감도 딱 맞춰서 진짜 목수의 목수. 작가가 아니라 뭐 이거 형만 이것도 해줬네? 형 거만?
이거 내 거. <laughs> 이거 내 거 달라고.
자기 거만? 자기 거만 이런 거 있어. 근데 책상은 진짜 잘 만든다, 형.
책상은?
아니, 책상도. 이거 다? 다 형이 다?
다.
모조리?
모조리 다.